미니관리기 MTD A 사십엠 판매지역 경기도 안성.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판매 물품 미니관리기 MTD A 사십엠 신품급 판매합니다. 판매지역 경기도 안성. 판매자 한라산 멧돼지. 저번 달에 구매해서 밭에서 테스트한다고 한번 돌려본 게 다입니다. 아세아 관리기를 사게 되어 다시 판매합니다. 테스트라고 해고 한번 돌렸으니 약 삼십만 원 정도 저렴하게 판매해봅니다. 베토기도 있습니다. 판매가격 구십오만 원. 절충은 죄송합니다. 직거래가 좋을 듯합니다. 판매자 연락처 등 상세 내용은 제목을 클릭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미니관리기 MTD A 사십엠 신품급 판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관리기닷컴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중고농기계 닷컴.